뭐요? 저리 안 가? 저리 안 가? 왜 나 따라와?
아, 뭐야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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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저리 안 가? 뭐야, 띠발, 너 저리 안 가?
오, 오, 오.
저리 가, 쌤. 어, 어, 오지마, 쌤, 오지마, 쌤. 어, 어, 뭐야.
털보 죽었어? <laughs>
음.
아,
어디야?
로비에 있던데?
뭐야,
로비?
위치 어디야?
개무섭다.
로비, 로비.
위치 어디였어?
또 쪽이었는데.
로비, 안 들리나? 로비, 로비.
로비, 아, 로비. 어,
그럼 우선 레브는 아니다. 레브 내가 열두 시 방향 부엌 쪽에서 봤거든?
응, 나 거기서 왼쪽으로 가서 저 유징이 만나고 내려오는 길에 시체 발견했어.
부엌 쪽에서.
트로니일 가능성이 있어. 트로니 내가 마지막에 본 게 안뜰에서 봤거든. 그럼 연주실 타고
근데, 그렇게 치면 녹스 너일 가능성도 있어.
뭐 그건 뭐 그럴 수도 있어.
그래. 그럼 모르는 거야.
근데 우선은 춘식이 마지막으로 본 위치는 부엌이었고
부엌?
나 쟤랑 부엌에서 보고서 독서실 쪽으로 왔어.
트로니는 트로니는 안뜰, 레브는 부엌. 이게 마지막이야. 안 보인 건 유징이밖에 없어. 나 유징이 못 봤어.
나 유징이 봤어. 나 유징이를
안뜰?
어디 봤어?
유징 봤니?
복, 복도 쪽에서 살짝 스친 것 같은데 마지막에
다 유징. 나
아, 그래.
만난 게 유징이었나?
레브랑 같이 있었.
아, 나 우선
같이
거의
건너뛰기 하겠어.
마지막에
동선이,
증거가 너무 없다.
어, 동선이 비슷했어.
이거 누가 신고한 거야?
일단은 건너뛰어.
내가 내가
아,
지켜볼 거야.
지켜보셈.
다들.
뭐지? 나 녹스, 녹스가,
발- 아니, 춘식이 또 발연기 시작하는데? 슬슬?
아, 춘식이.
<laughs> 아, 난 이제 녹스도 못 믿겠어.
녹스가. <laughs>
녹스도 못 믿겠어. 쟤 연기 잘해가지고. 뭐니?
어?
뭐야, 너 왜 가만히 있어?
나, 나 카페트 청소했다.
어, 나돈데.
뭐니, 뭐니. 어, 나 카페트인데, 나도?
왜 근데 김규민 가만히 있니? 너 왜 우리 계속 쳐다보니? 저, 저 이상해. 응. 유징이랑 녹스. 어?
어? 녹스 좀 늦었어?
야, 한 명 죽었어. 나, 나 영매사거든?
한 명 죽은 것 같은데?
한 명 죽었어.
어디서 죽었어?
어?
시체 지금 유령 하나, 아니, 어딘지 모르고 지금 유령, 유령 하나 늘어났다.
이거 녹스가 조금 의심스럽다.
그리고 이거 샹들리에 이거 누가
몰라.
우선 두
샹들리에
빨리 죽은
샹들리에?
명임. 이게 샹들리에 떨어진 거야.
몇 명 죽었어, 지금까지?
뭘, 그러면 아까 털보 죽은
두 명, 두 명.
두 명?
거랑 지금 한 명 죽은 거랑
어, 지금 한 명 죽었어, 누가.
아, 털보 죽었지.
이거 시체 찾아야 되나? 너 왜 나 따라다니냐?
야, 우선 펠리컨이고, 펠리컨이야. 한 명.
펠리컨이라고?
누구?
어떻게 알아?
어, 그러니까 시체가 없잖아.
아, 한 명이, 아, 시체가 없다. 펠리컨이다.
어, 펠리컨이야.
아, 펠리컨.
마당 쪽을 우리가 안 봤잖아.
야, 이거 그러면은 내가 봤을 적에는 그 녹스 아니면 춘식이거든.
아, 근데
왜냐면 나는 유징이랑 계속 노노노노노노 노노노노 절대 아니야.
레부가
나랑 유징이랑 그 동선이 비슷했고 그 내가 불났을 적에 유징이가 내 시야에서 사라져가지고 유징이를 처음에 의심했거든?
잘,
근데 불났을 때 근데 유징이가 바로 내가 생, 그 뭐지?
어?
예측하는 동선으로 오더라고. 그리고 나서 녹스가 제일 늦게 왔어. 트롤이
야,
맞아.
먹고 온 것 같아.
잠깐만. 레부 있잖아. 레부가 내가 불 도- 현장에 도착했거든? 그때 나의 앞에 바로 지나간 거 레부였어.
뭔 소리야? 내가 제일 먼저 왔는데.
복도에서. 아, 이거 거짓말이다.
불에서 제일 늦게 온 게 좀 의심스럽긴 한데,
아니야, 아니야. 너, 나 일단 건너뛰고 마당 확인한 다음에 시체 없으면 나 녹스 투표할 거야. 나는 걔 제일 먼저 왔어. 불 끌 때.
지금 펠리컨 일가능성이 있고, 레부 제일 마지막에 왔어.
나, 나 불 끈 거 내가 제일 먼저 왔어.
내가 나랑 거의, 나랑 거의 마지막에 왔어.
아니야, 아니야. 나, 노노노노. 나 제일 먼저 왔어. 불 끌 때. 나 제일 먼저 왔어.
내가 제일 먼저 왔어.
뭐 개소리야. 내가 오, 왼쪽에서, 야, 그럼 이거 아니, 녹스 아니면 쟤다. 녹스 아니면
야, 둘이
아, 이거
쟤야.
음.
사고치고 있...
진짜.
너희 둘이 제일 의심스러워. 어어, 어.
마당에 시체가 없는.
마당 있어, 없어? 마당 없. 야, 그러면 저 녹스랑 쟤야, 쟤야. 지금 규민이가 식당 쪽으로 갔었거든?
어, 어, 어.
어어어! 야, 야, 이거 규민이, 야!
마당에, 있-
<laughs>
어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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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어, 어, 어.
야, 야.
어,
마당에 있어?
깜짝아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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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마당에 시체 없대. 시체 없대. 어어, 왜 이래?
야, 펠리컨이야, 펠리컨.
펠리컨이 누군데? 아, 띠발. 깜짝아.
봐봐. 펠리컨이라니까.
야, 근데 이게 너무 웃긴 게 마당도 다 확인도 안 했는데 녹스가 여기 있는 걸 다 확인을 하고 시체를
몰라.
아,
다 뭐 없다는 걸 다 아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? 그리고 바로 그냥 단번에 펠리컨이라고 하는 게 너무 웃겨.
아니, 내가 마당, 아니, 그게 왜냐면 내가 영매사니까 유령을 있는 개수를 봤는데 시체는 없고 바로 유령수가 하나 늘어난 거야. 이게 유령, 뭐지? 영매사 쿨 타임이 십오 초 정도밖에 안 되거든? 내 십오 초마다 계속 찍어본단 말이야?
그러니까 그러면 시, 그 뭐지 시체를 어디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데 여기를 다 한 것도 아닌데 그냥 무조건 펠리컨이라고 나오는 게 웃긴 거지.
전, 전맵을 돌아보지 않았,
어.
아, 근데 들어, 돌아볼 만큼 돌아봤어. 진짜 펠리컨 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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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펠리컨은 있는, 펠리컨이 있는 것 같은데 약간 녹스가 의심스러워. 아니면 규민이야.
말이 많아졌구나.
왜냐면은 내가 독서실에 왔을 적에 저게 불 끄는 게 어딘지 확실히 몰라서 왼쪽에 이렇게 왔다 그랬거든?
아, 유징아, 유징아.
내가 제일 먼저 왔어.
불 끄는 데를 제일 먼저 갔다니까?
불 끄는데 제일 늦게 온 게 레부라고. 진짜 내가 봤어.
나라고 내가 제일 먼저 갔다니까?
아니야, 녹스가, 녹스가 제일 먼저, 늦게 왔어, 늦게 왔어.
야, 녹스가 제일 늦게 왔어, 제가.
그건 봤어, 내가.
나 아니 왜냐면 왜 왜 내가 봤냐면 내가 마지막에 온 거 맞는데
녹스가 제일 늦게 온 건.
야, 저거 말이, 말이 달라지잖아!
내가 마- 내가 마지막에 온 거 맞는데 봤으니까 내가 내가 봤다는 거는.
야, 씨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쟤, 쟤 이상해. 쟤 절대 이상해. 아, 이상해. 아, 이거 누구야? 그럼 나머지 누구야? 나머지 누구야?
이제, 이제 춘식이 아니니, 춘.
춘식이야? 확실해? 너 아니지? 나, 나 너 믿는다, 유증아.
나, 나는 아니라네. 일로 가,
어, 어, 어?
막았다.
너 뭐야?
뭐야? 저리 안 가? 저리 안 가? 저리 안 가? 저리 안 가?
너지?
같이 죽으면 안 된다네. 나 아니야. 오, 빨리, 빨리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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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바보구남.
아!
아, 김래붕이 트롤이야.
야, 봐봐.
나 왜 죽인 거야, 처음에.
김래붕.
아야, 근데 펠리컨은 맞았네.
아니, 처음에 왜 죽인,
잘 죽였네, 내가. 펠리컨.
아니, 왜 죽인 거야? 시작하자마자 자경단이 막 죽이면
아, 아, 너
<laughs>
어떡해.
이상해서 죽였어, 그냥 느낌이. 근데 잘 죽였네.
아니, 카페트 임무하고 있는데 그냥 죽이면 어떡해.
야, 잘 죽였네, 죽이긴.